근데 여러분, 남자는 사귀고 싶은 여자한테 절대 미지근하게 행동하지 않아요. 남자의 행동이 미지근하다는 건 애초에 여러분이 사귀고 싶은 여자가 아니었거나 아니면 남자가 여러분을 사귀고 싶은 여자로 분류했지만 여러분의 잘못으로 남자의 마음이 식어버린 거예요. 안녕하세요, 데이라잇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남자들이 사귀고 싶다고 생각하는 여자는 어떤 여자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든 남자들이 사귀고 싶어서 안달나게 되는 여자는 바로 처음 봤을 때 임팩트를 주는 여자입니다. 그게 뭐야? 그걸 누가 몰라요, 데이라잇님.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많은 여자분들이 그걸 모르는 사람처럼 행동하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만든 겁니다. 제가 오프라인 강의를 시작한 지 이제 거의 두 달이 됐는데 수강생들이 오면 제가 제 채널을 구독한 이유, 그리고 이 프리미엄 강의에 신청하신 이유가 뭐냐고 여쭤보거든요. 그러면 거의 모든 분들이 제가 현실적인 조언을 해주는 게 좋아서 그랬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뜬구름 잡는 말이나 감성적인 조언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딱 간결하게 팩트로 두들겨 패고는 빠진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가 영상에서 말하는 모든 것들이 실제 연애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저는 본업을 가지고 있어서 영상을 많이 찍어서 조회수로 생계를 유지하려는 생각은 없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딱 영상 하나만 올리고 있죠. 그런 이유 때문에 저는 진짜 제가 하고 싶은 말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의 조언도 같은 맥락입니다. 많은 여자분들이 첫인상에서 망해놓고는 자꾸 그걸 뒤에서 만회하려고 하세요. 근데 여러분, 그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제가 늘 반복해서 드리는 말씀이 뭐죠? 남자는 여자를 처음 볼 때 그 여자와 사귈지, 절대 이성으로 안 엮일지, 가지고 놀다 버릴지 그 자리에서 결정한다고요. 그리고 그 결정은 구십구 퍼센트 끝까지 유지된다고요. 근데 많은 여자분들이 자꾸 자기가 그 나머지 일 퍼센트에 속할 수 있다고 믿어요. 그러니까 남자가 마음에 드니까 현실을 인정 못하고 계속 행복 회로를 돌리시는 거죠. 그러니까 남자가 카톡 답장을 자주 늦게 준다든지, 여러분 앞에서 딴 여자 얘기를 한다든지, 남자랑 약속 잡는 게 너무 어렵다든지, 뭐 이런 모습들이 보이면 아, 나는 처음부터 그 남자한테 사귀고 싶은 여자가 아니었구나, 이걸 인정하고 그 남자를 방생해 주셔야 되는데 자꾸 그 남자의 상황을 이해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 남자가 일이 바빠서 그런 거야. 이 남자의 성향 자체가 신중한 편일 거야. 이렇게요. 근데 여러분, 남자는 사귀고 싶은 여자한테 절대 미지근하게 행동하지 않아요. 남자의 행동이 미지근하다는 건 애초에 여러분이 사귀고 싶은 여자가 아니었거나 아니면 남자가 여러분을 사귀고 싶은 여자로 분류했지만 여러분의 잘못으로 남자의 마음이 식어버린 거예요. 제가 구독자님들을 상담해드리면서 보니까 이 비율이 약 팔 대 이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자기를 헷갈리게 하는 남자가 있다고 상담을 신청하신 분들의 팔십 퍼센트는 남자가 처음부터 여자를 좋아하지 않았던 케이스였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가 여자의 잘못으로 남자가 식어버린 케이스였다는 겁니다. 즉 대부분의 경우는 남자가 처음부터 여자와 사귈 마음이 없었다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이 여기서 헷갈리는 이유는 남자가 여러분과 사귈 마음이 없었음에도 여러분한테 어느 정도의 관심 표현이나 호감 표현을 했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우리는 남자의 관심 표현이 연애로 이어가려는 의지가 있는 관심 표현인지 아니면 그냥 표현으로만 끝날 관심 표현인지를 구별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한눈에 구별할 수 있는 사람들을 우리는 연애 고수라고 부르죠.
뭐 고수가 되는 방법은 제 강의에서 따로 배워보시고, 일단 여러분이 확실히 알고 계셔야 될 것은 처음에 남자에게 임팩트를 못 주면 다음 기회는 없다는 겁니다. 그럼 처음에 임팩트를 어떻게 줘야 되냐? 당연히 남자의 눈에 외적 가치와 내면의 가치가 높은 여자로 보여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의 연애 라이프가 마음에 안 들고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남자들의 수준에 만족이 안 되신다면 빨리 여러분의 가치를 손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항상 내 가치는 그대로 냅두면서 나를 헷갈리게 하는 남자들의 마음만 궁금해하신다면 여러분의 연애 라이프는 평생 그 패턴에서 못 벗어날 거예요. 새로운 관심남이 나타나면 그 남자의 마음을 헷갈려하고, 또 새로운 관심남이 나타나면 다시 그 남자의 마음이 궁금해지고, 이거의 무한 반복일 거라니까요. 그렇다고 눈을 낮춰서 여러분보다 가치가 낮은 남자를 만날 생각은 또 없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제발 소 잃고 외양간 고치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지금 그 남자를 꼬시기 위해서 하는 모든 멘트, 행동, 그리고 밀당은 그 남자의 흥미를 불러일으킬 수는 있어도 절대 그 남자가 여러분을 좋아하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남자가 여러분한테 잠깐 흥미를 느껴서 여러분과 하룻밤을 보낼 수는 있어도 절대 여러분과 사귀지는 않을 거라니까요. 왜? 처음부터 외양간에 소가 없었으니까. 그러니까 소는 이미 뛰쳐나가고 없는데 여러분은 지금 소도 없는 외양간을 예쁘게 꾸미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예쁘고 튼튼한 외양간을 만드는데 모든 걸 거세요. 소가 그 외양간에 영원히 머물고 싶도록. 자, 저의 오프라인 강의를 수강하고 싶으시거나 저에게 일 대일 상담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가치 컨설턴트 데이라잇이었습니다.